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정국이 프로급 성우 실력을 뽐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방탄소년단 자체 예능 프로그램 달려라 방탄 에피소드 백구 화에서는 더빙 특집이라는 주제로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직접 영화 캐릭터의 대사를 더빙하는 코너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 중에 멤버 정국은 까다로운 역할을 맡았음에도 불구하고 남다른 더빙 능력을 구사했습니다. 방송에서는 디즈니 애니메이션인 토이스토리를 주제로 캐릭터를 정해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이 중 렉스 역을 맡은 정국은 공룡 캐릭터가 잘 묻어나는 개성있는 음성으로 짧은 대사이지만 역동적인 연기를 구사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또 정국은 버즈도 한번 해보고 싶다며 토이스토리의 또 다른 캐릭터를 연기해보고 싶다는 의지도 밝혔습니다. 버즈 또한 자연스럽고 완벽하게 연기해 보이며 정국이 진짜 잘한다 라는 멤버들의 극찬도 받았습니다. 이후에 정국은 또 다른 영화인 주토피아의 나무늘보 플래시 역할을 맡으며 초저속인 느린 대사를 캐릭터의 입모양 등 백 퍼센트 맞아떨어지는 싱크로율을 자랑하며 완벽하게 연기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정국의 자작곡이 아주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오일 방탄소년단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된 정국의 자작곡 Still With You가 지난 이십이일 방탄 블로그 사이트에서 이십일만 하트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누적 하트수는 해당 사이트에 게재가 되어 있는 게시물 중 가장 최근 작성인 그림에도 가장 많은 수를 얻었습니다. 이와 함께 댓글 또한 이 블로그에서 가장 많은 오천칠백 개를 넘어서며 높은 관심도를 자랑했습니다. 이에 공개 두 달이 다가오는 현재까지도 정국과 Still With You에 대한 여전한 인기를 증명했는데요. Still With You는 데뷔 칠 주년을 기념하는 이천이십 년 비티에스 페스타의 일환으로 공개된 정국의 자작곡입니다. 이 곡은 음악 공유 플랫폼 사운드클라우드에 무료로 공개가 되었고 지난 십구일 기준 삼천이백만 스트리밍을 달성한 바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정국의 시차가 아이튠즈에서 총 칠십칠 개국 일 위에 오르며 기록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정국의 시차는 모잠비크의 아이튠즈 톱송 차트에서 일 위를 추가로 기록했습니다. 앞서 시차는 룩셈부르크 아이튠즈 톱송 차트 일 위에 오르며 칠십육 개국 일 위를 기록한 바 있는데요. 정국은 이십일에서 이십일일 이 일간 아이튠즈 톱송 차트 일 위에 세 개 국가를 새롭게 추가시키며 총 칠십칠 개 국가의 아이튠즈 톱송 차트 일 위라는 자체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